그러니까 어, 갔다 와야 되잖아요. 어찌됐든 갔다가 와야 되는데 지금 어디까지 갔다 와야 얘가 안 늦겠냐는 거지. 이를테면 풀 메이크업 하고 왔는데 어, 왜 없어 이러면 안 되잖아. <laughs> 그러니까 갔다 와야 된단 말이야. 이래서 우리는 상황이 어떻게 됩니까? 물건 사고 오는 시간, <laughs> 갔다가 오는 시간, 오케이?
네.
물건 걸리는 시간이지 결국에는. 나는 이 시간이
물건이 걸려.
물, 물건하고 관련된 사용하는 걸리는 시간 두 시간 여유이기 때문에 두 시간을 넘기면 안 되겠다.
음.
됐죠? 드라마를 찍을 수 있습니다. 두 시간 정확히 딱 맞춰오면 어떻게 되는 거야? 크, 그쵸?
나 여, 쇼핑백에 왜 이렇게 들었어? 내가 들어줄게. 왜 저래?
<laughs>
이해할 수가 없네.
너무 좋아서 이제 막 미쳐 날뛰는 거야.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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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단 이렇게 됐습니다.
팬사인회를 가라고.
아, 그게 쉽냐고.
이게 일단 여, 여기까지 문제 해석이고요. 이제 뭘 해야 되냐면 물건 걸리는 시간이 어떻게 배분이 되는 거야 보니까 일단 가야죠.
한 장 남았다.
그 물건 사고 다시 와야죠. 이 세 개를 섞어야 돼. 그러니까 가는 데 시간, 사는 데 시간, 오는 데 시간 다 합쳐가지고 난 두 시간 안 넘겨야 돼. 지금 상황은 이렇게 됐습니다. 자, 이제 수학입니다. 아, <laughs> 네, 이제, 이제 수학, 이제 수학이야.
Math, math.
자, 이제 보니까 이제 가는데 시간 얼마나 걸리는지 안 알려줬잖아요.
네.
그러니까 시간 안 알려줬으니까 공식 써야 된다고.
네.
어, 지금 보니까 어디까지 갔다 올 수 있냐 또 아까하고 똑같은 소리 하고 있네요. 어디까지 가야 되냐고 물어봤으니까 몰라, X.
음.
자, 그러면 가는데 시간 얼마나 걸리겠냐 안 알려주니까 공식 씁니다.
물건 사는데 삼십 분.
예, 일단 가야 되잖아.
네.
물건 사러. 물건 사는데 걸리는 시간이 얼마일까요? 라는 건데.
음. 음, 물건 사는데 삼십 분.
송, 아, 물건 사, 아, 물건 사러 가는데. 어.
음. 아, 헷갈려.
속력분의 거리를 하려면, 그쵸? 속력이 뭐 있나요?
시속
어.
사 킬로미터.
속력분의 <clears throat> 거리가 있지.
네.
이해하셨나요?
아, 네.
<clears throat> 거기까지 갈 거니까.
네.
<clears throat> 그 다음에 삼십 분 동안 물건 살 거잖아.
네.
근데 이게 보니까 또 시속이네.
아, 싫어. 아, 이분의 일.
이분의 일, 절반 시간이니까요. 오케이. 근데 다시 올 거잖아.
네.
어, 다시 오면 요래 될 거잖아. 그치?
싫어, 싫어.
됐나요? 어, 다시 왔어. 근데 나는 이거 두 시간 넘기면 안 되겠다. 오케이.
음. Oh my God.
끝. 어, 이런 문제였습니다.
너무나 싫어요.
그래도 괜찮아.
너무.
아까 좀 뭐 이렇게 뭐 넘어진 탁 잡아주는 순간 우리.